주말에 기대 요인이 큰 상태에서 오늘 탄력적인 흐름이 나와주길 기대했는데 오히려 이렇게 25포인트가 밀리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굉장히 부담이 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아시아 증시 대부분 하락 반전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버거운 상황이 돼 있는 겁니다. 일본 니케이 지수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이제 어찌됐건 선진시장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보다 커요. 그래서 고점 대비해서 뭐 1% 이상 강세를 띠다가 눌림폭의 기준이고, 호주도 0.43% 플러스로 마감이 되긴 했습니다만 장중에 1.7% 의 강세를 띠다가 밀린 폭이라서 좀 버거운 거죠. 아쉽기도 하고, 왜 미끄러졌느냐라는 내용 속에서 이제 중국 쪽의 양회에 따른 관심도 그런 부분이 시장에서 이제 해석 요인으로도 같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제 중국의 경제 동향이나 이 추이 부분하고 중국의 지수 부분하고는 별개의 기준으로 설정해서 놓고 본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제 어찌됐건 뭐 이 기준점의 흐름들을 우리는 너무 부정적으로 해석하지 마시고 버겁지만 지금 기준의 이 정도 변동성 퍼센테이지로 놓고 봤을 때는 과도한 기준에서의 되돌림의 흐름 충분히 나와줄 수 있다 쪽으로 해석을 하고요. 어차피 가는 장세예요. 태평성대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신 외인들이 투자 심리전을 엄청 잘 이용하는 것 같아요 라고 이제 해주셨는데, 사실은 그 펀드 매니저들이 그렇게 지능적이지 않아요. 뭐 액티브 펀드 쪽의 수익률 극대화하는 쪽들은 소규모 펀드 규모가 많은 거고, 실질 그 인덱스 펀드 쪽 시장 전체적인 수급을 좌지우지하는 쪽은 수익률 게임을 그렇게 단행할 수가 없죠. 전체적으로 긍정적인 실적이 나오는 업종에 대해서 편입의 기준을 잡는 거죠. 그러니까 비이성적으로 펀드에 자금이 막 몰릴 때 2005년부터 2007년까지 혹은 2008년 말 2009년부터 해서 2011년까지 리먼 터지고 난 이후에 흐름, 랩 상품에 돈이 몰릴 때, 이럴 때 이제 묻지마 투자가 되는 거죠. 기관들도 돈이 들어오니까 돈이 들어오고 수수료를 받고 그게 이제 수익이다 보니 수익을 크게 내서 뭐 성과보수를 받는 자문사 쪽의 입장도 있겠습니다만 자금은 어찌됐건 운영사 쪽으로 집중되는 게 맞죠. 결론적으로 우리가 이제 너무 사실은 시장을 확대 해석해서 보는 부분이 있어요. 그렇게 놓고 보시기보다는 기본적인 경제 동향 속에서, 기본적인 경제 동향 속에서 경기가 살아나느냐 살아나지 못하느냐, 이게 언제쯤 살아날 수 있느냐. 그래서 살아난다라는 신호를 지표를 놓고 보는 거죠. 지표 부분의 개선이 바로 금리의 연동이 되고 그 금리가 긍정적인 흐름으로 진행이 될 때 급격한 금리 인상이라거나 이런 범위가 아니라 선제적으로 잘 대처를 해서 점진적인 금리 인상과 함께 움직임이 긍정적으로 나오게 된다면. 자, 결론적으로는 시장은 누가 뭐라 그래도 지금 오늘의 지수가 버겁진 않아요. 사실 계속 말씀드리는 것처럼 주말 내내 기대했던 것이 이루어지지 못하다 보니 짜증스러운 거지. 다우지수, S&P 500 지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나스닥 지수 어느 쪽 하나 뭐 조정이다 볼 수 없어요. 니케이, 예? 또 호주, 또 대만, 예? 또 중국. 중국 같은 경우 뭐 연동성이 있나요? 아예 없죠. 아예 없는데 굳이 뭐 여기까지 신경 쓸 필요는 없어요. 결론적으로 멀쩡하고요. 뭐 국내 증시의 흐름도 놓고 보시면 결론적으로는 멀쩡합니다. 삼천선 공방 뭐 심리적으로 중요한 구간이긴 합니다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삼천 무너지면 갑자기 막 외국인들 투매 나와서 삼성전자 하한가 가고 그러나요? 그러지 않죠. 그리고 이제 조금 전에 또 질문이 나왔던 것 중에 하나가 지금 그 국채금리의 강세 때문에 IT가 조정받고 KB금융, 금융지주사 또 한화생명 이런 금융주들이 강세를 띠는 거냐, 심리적인 면이 크고요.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 시장 대비해서 덜 밀려요. 하이닉스는 사실 사상 최대치 신고가 1월 달에 찍어놨던 14만 원 대비 위로 한 템포 더 들어 올려놓고 나서의 눌림이죠. 거기에 이제 삼성전기나 특히 LG전자의 변동성이 너무 확대돼 있어서 버겁습니다만 LG전자의 이제 거래량에 대한 해석 부분을 좀 해드렸고요. 과한 기준이기 때문에 일단은 좀 감내하고 대처를 하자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굳이 이제 여기서 잘라내고 변동성이 월등히 크다면 그렇다면 뭐 잘라내고 다시 들어가고도 하죠. 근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감내를 하자. 월봉 기준에서 1월 달에 최고점에 잡았다, 2월 달에 최고점에 잡았다 할지라도 진짜 상상을 초월하는 조정, 감내하기 어려운 조정 그렇게 형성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스스로의 심리를 조금만 조절해 주시면 오히려 이제 LG화학 같은 경우도 조정이 깊었잖아요. 근데 결국은 뭡니까? 시가총액 3위에서 4위까지 밀려 떨어지긴 했어도 상당한 탄력을 잡아주고 있죠.
자, HMM에 대해서 들여다봅니다. 일단은 뭐 오늘 시간이 늦었기 때문에 굳이 오늘 편입 기준을 설정하지 않으셔도 무난해요. 근데 이제 오늘 그 움직임을 못 주었던 쪽, IT 쪽, 과도하게 밀린 쪽, 그쪽에서의 흐름이 오히려 내일 기준에 더 탄력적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HMM을 들여다보는 이유는 리스크도 있어요. 여기서 이제 그 따라붙는 범위에 있어서는 어떤 거냐면 그 리스크란 그 기준이 현재 기준에서 프로그램 쪽이 110만 주를 매도했다는 거예요. 그 수급이 꼬여 있는데 이걸 들여다본다? 수급이 꼬여 있는데도 불구하고 강보합을 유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장 대비해서도 월등하고. 그죠? 그리고 지금 기준에서의 추세 범위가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데 상당히 어찌 보면 이제 버거운 그 흐름이 될 수 있겠지만은 또 한편으로 놓고 보면은요, 로그 차트로 보면은 굉장한 기회를 주고 있는 겁니다. 남들은 야 이거 뭐 가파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실질 퍼센테이지 기준을 잡으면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이제 실적 범위가 어찌 됐든 실적 범위가 어때요? 어마어마하죠. 시가총액 7조 2천억짜리 기준에 올해 예상치 12개월 PER 기준에서 이제 12개월 실적 전망치 기준에서 1조 9천억, 2조에 달하는 순이익이 예상되고 있어요. 2조에 달하는. 그럼 PER 5배만 잡아도 시가총액 10조까지 볼 수 있다는 거죠. 시가총액 10조. 그러면은 대략 현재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10조의 기준이다. 와우. 어마어마하죠. 지금 대비해서 지금 주가 대비해서 50% 정도, 40% 정도가 더 움직일 수 있다. 그렇게 돼서 28,000원, 30,000원까지의 기준을 실적 기준에서의 목표주가 설정 범위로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기술적으로는 이 자락에서 overshooting이 안 나오는 쪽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점진적으로 움직이다가 다음 달까지 연동이 되면, 그러니까 중간에 이제 5일선까지로 눌림목은 나올 수 있어요. 뭐 3, 4%, 4, 5% 눌릴 수는 있습니다. 질끔질끔 뭐 1, 2%, 2, 3% 그렇게 해서 이제 다시 이평과의 이격을 좀 줄이고 간극을 줄이고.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고공행진 아니냐 부담스럽지 않냐라고 했을 때 실적이 그만큼 급격하게 따라 붙고 있으니까, 어마어마하게 개선돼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뭐 공매도 상환이 됐든 실질 매수가 됐든 또 시장에서 어떤 그 수급이 들어와서 지금의 주가를 형성하고 있든 일단 눈에 보이는 프로그램 매도 110만 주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방어막을 나타내주고 있다는 건 뭐 상당히 긍정적으로 해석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그 HMM 같은 경우에 이런 그 주봉의 흐름에 있어서도요, 로그 차트를 한번 놓고 보자는 거예요. 로그 차트를. 그러면 지금의 주봉의 추세 부분이 과연 버거운 것이냐라고 했을 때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잖아요. 지금 이 그 overshooting 자락이 나왔다라고 할 정도로 버거운 그 추세 흐름이 연출돼 있나요? 그렇진 않죠. 그래서 로그 차트 퍼센테이지로 놓고 추세 라인을 그리더라도 아직 올라설 자리는 많다. 25,000원, 28,000원은 무난하게 형성될 수 있다. 그것이 거래대금을 수반하면서의 흐름이기 때문에 결코 나쁘지 않다. 그래서 로그 차트 보시는 것도 좀 인식을 하셔야 돼요. 로그 차트가 뭐라 그랬죠? 퍼센테이지 기준의 차트라는 거예요. 그냥 캔들의 크기만 놓고 보면은 많이 올라왔나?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래서 일봉 기준에서는 그 15% 등락 범위, 예, 일봉 기준에서는 15% 등락 범위의 흐름을 좀 설정해서 놓고 보시고, 15%를 넘기는 변동성 속에서 음봉, 꼬리 이렇게 달리거나 그 다음 날의 기준에 눌림폭이 나오게 된다면 그 기준에서 차익 실현 범위, 설정 범위를 가져가도 크게 무리는 없습니다. 지금 기준은 충분히 긍정적으로 해석해서 대처할 수 있는. 그래서 주봉 기준의 목표 주가 설정 범위는 28,000원, 그리고 일봉의 추세 범위에서는 변동성 크기 범위에서는 25,000원을 1차 목표 주가로, 지금 기준에서, 그래서 주봉의 갭에 대한 목표 주가 28,000원까지 기준을 잡고요. 그리고 오늘 기준에서는 어찌됐건 이제 비중이 없으신 분들은 뭐 5에서 10%, 10%도 크게 부담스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고 소나 모멘텀 차트의 흐름도 영선 위쪽에 우상향이에요. 빨간색 시그널이 꺾여져 있긴 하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 부담스럽지는 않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요 기준을 잡아서 놓고 보시고, 역시나 로그 차트의 기준입니다. 로그 차트를 놓고 보실 때 이 기준점이 그렇게까지 버거운 흐름은 되지 않아요. 이거를 다시 이제 로그를 지우고 보면 많이 올라온 듯 하지만 역시 마찬가지로 월봉 기준에서 놓고 보실 때 그 등락 범위의 기준이 버거운 수준이 일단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아예 여기를 끊을까요? 여기를 장대양봉 발생되는 지점을. 그러면 이제 8,800원 뭐 이렇게 기준 잡으니까 역시나 월봉 기준에서도 28,000원, 30,000원의 목표주가 설정 범위를 가져갈 수 있는 위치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그 계속 프로그램 쪽의 매도도 이 이상으로 던지질 않아요. 그죠? 이 이상 던지질 않아요. 희한한 흐름. 그리고 월봉 갭의 기준에 30,000원 목표.
그리고 이제 분봉 기준에서는 거래량이 오늘 제한적이어서 의미를 크게 부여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벌써 54분인데 이 정도에서 잘 마감을 해줘도 주간 단위 또 월간 단위에서 충분히 뭐 추세적인 범위 긍정적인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안타까운 거는 이제 3시가 다 돼가고 있는데 IT 쪽에서 좀 탄력적인 가격 반발력을 나타내 주기를 기대했습니다만 뭐 전혀 움직임을 주질 못해서 그 부분이 좀 많이 아쉬운 부분이고요. 나머지는 일단 종목군들도 지금 투자정보 쪽에서 보면은 시장별로의 그 낙폭이 조금씩 더 확대되고 있다 보니 종목군들 기준도 하락 종목이 조금씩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이 장 막판에 좀 개선될 수 있기를. 코스닥은 좀 더 심하죠. 그래서 막연하게 뭐 시장 조정 나와야 된다, 삼성전자 빠져야 된다, IT는 이제 못 간다 이런 얘기하는 것은 더 무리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놓고 보시고 HMM의 이제 매직 계산기 기준에서의 흐름도 일단은 오늘 고가가 22,700원이에요. 오늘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상당히 제한적으로 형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고점 대비 3% 등락 범위입니다만 최근에 이제 변동성도 월체 컸기 때문에 이 정도 변동에서 이제 차익 실현 비중 축소의 범위보다는 눌리더라도 overshooting 나올 때까지 좀 가지고 가는 쪽의 기준을 설정을 해드립니다. 자, 그래서 장 마감 무렵이라 외부에 계신 분들 편입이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뭐 내일 편입해도 되죠. 그리고 또 수급도 확인해야 되니까. 마감 방송 때 수급 보고 다시 전략 기준 잡도록 하겠습니다.